원래 내일이 됐습니다. 작두 맨날 운전만 합니다. 가자. 아, 빨리 얼른 기름 넣고, 예, 일을 해야죠. 아, 컨디션은 어우 굉장히 좋습니다. 예. 어우, 어우야. 그래. 빨리 가. 빨간불인데. 아, 오늘 밤에, 아하, 이거 어떡하나. 아, 잘 돼야 될 텐데 말이죠. 아무리 이번 달 망했다고 해도. <laughs> 아, 그래도 기본은 해야 되는데, 아, 기본이 힘들 것 같은, 아, 기본이 일단은 힘들고, 기본이라는 거는, 제 기본 생활이죠. 아, 기본 생활, 기본 생활. 기본 생활. 최소한으로서 <laughs> 내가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2분 44초. 오늘 낮에도 좀 별로였나 봐요. 이게 사람들이 조금 이제 쫄기 시작했나? 예. 낮 매출이 별로인 걸로 봐서 오늘 밤 매출도 모르겠어요. 근데 날씨가 추워지면 또 소주도 많이 드시니까. 근데 드시면 안 되는데. 드시면 안 되는데.
어떻게 잘 되겠죠? 어서 오세요. 어서 옵시오. 어? 아, 아, <laughs> 일단 뭐 달리는 수밖에 없죠. 예. 뭐 상황이 안 되면 좀 더 달리면 되고. 어제 이런 생각도 해봤어요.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26, 26, 7, 8, 9, 10, 5일 남았잖아요. 5일을 계속 잡아달리는 거지. 차에서 먹고 자고, 차에서 먹고 자고, 먹고 자고, 먹고 자고, 먹고 자고. 얼마를 뽑을 수 있을까 그러면 5일을 일을 하는데 한 7, 8일 정도 일을 하는 정도가 나오지 않을까. 근데 지금 내가 말아먹은 게 지금 거의 7, 8일 정도 되는 것 같으니까 그러면 똔똔 되고. 아, 모르겠어요. 지금 이번 달 너무 놀아가지고 <laughs> 이러다 죽는 거죠. 예. 아무튼 뭐 기깔나게, 예, 운전하다가 들어올랍니다. 까뜨!